자, 수비도 강화하고 있는 고양 소노입니다. 오누아쿠 유로 스텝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다만 아직까지 적중률은 좀 그다지 높지가 않습니다.
네. 아, 좋아요.
한호빈 drive in 띄워요. Alley-oop 득점. 반대 전달 한호빈. 한호빈 안쪽 투입 오누아쿠 빙글 돌면서 들어갑니다.
네.
득점 and one. 네. 자, 절반 정도가 지나온 일 쿼터. 빠져나왔던 전성현 오누아쿠에게 오누아쿠 빙글 돌면서 훅슛 정확합니다.
네.
최성원 배병준에게 배병준 빗나갔습니다.
네, 계속 빗나가는데요.
아, 초반에 석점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양정관장의 석점이. 어, 오누아쿠 선수밖에 없어요.
자, 오누아쿠가 뛰어요. 득점 and one입니다. 오누아쿠. 사실 외인 선수도 뭐 흔치 않은 기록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누아쿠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네.
훅슛도 정확합니다. 자, 반대 전달 김민욱 안쪽 투입 오누아쿠 잡자마자 훅슛 떨어집니다.
네.
오누아쿠.
포인트 가드를 이정희 선수가 하고 양쪽에 김강성과 김지우 선수.
자, 안쪽에 다시 투입합니다.
어.
로우 포스트.
석점을 시도하기 때문에 공이 멀리 튀거든요.
자, 다시 안쪽에 오누아쿠에게 오누아쿠 골밑 여지 없습니다.
아, 골밑.
오누아쿠. 그 이후에는 뭐 정말 연일 뜨거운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컷인까지 전성현, 정효근 long two 시도. 아, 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인앤아웃이 좀 많은 정효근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안양정관장의 야투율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오누아쿠 돌진합니다.
아.
정확합니다.
평가할 수 없겠지만, 아, 또 지금 턴오버인데요. 완벽한.
아, 지금도 완벽한 패스 미스.
아, 이런, 아,
Outnumber 오누아쿠 레이업 들어갑니다. 득점 and one.
네. 네, 스위치 디펜스.
한호빈 띄웁니다.
아, 또 찬스 나는데요. 예.
Alley-oop 또
예, 수비는 베이스라인에서 트랩 보는 거요. 예, 지금도 들어가죠.
다시 더블 팀 오누아쿠 빼줍니다. 김민우 골밑 레이업 득점. 정현이 빼줍니다. 김지후 던집니다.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오누아쿠가 있습니다.
아,
Putback 득점으로
어, 그렇죠. 이런 움직임이 필요했습니다.
일 단의 연결 안쪽에 컷인 김민우 득점.
안양정관장. 아,
자, 스크린 반대편으로 갔습니다. 한호빈 오누아쿠에게 오누아쿠 two-hand.
네. 김 감독 대행이 좀 불안한 것 같습니다.
타이트한 수비를 끝까지 보여주고 있는 정관장이고요. 오누아쿠 이어받고 던집니다. 안 들어갔지만 다시 한번 골밑을 장악합니다.
네, 골밑에 대응할 선수는 없습니다.